구만 알려드려도 여러분들 부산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 어려움을 겪지는 않을 겁니다.
네.
어디? 두 군데 어디? 역시 부산. 부산도 진짜 구가 엄청 많죠.
네.
보세요. 북구, 뭐 남구, 어, 사상구, 사하구, 여기 남구.
사하구.
남구도 뭐 지리적으로 이제 바닷가를 끼고 있는데요.
남구, 그러게요.
여기가 이제 좀, 어, 어, 아파트 대단지가 별로 없고요.
어떤 단점이 있어요?
음, 보세요.
아,
여기 또, 어, 이게 공원으로 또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개발 자체가요, 예, 쉽지가 않고, 예, 단절되어 있습니다.
그러네. 확장력이 단절돼 있네. 음,
그리고 여기가 또 산 능선, 어, 끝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떨어져 있죠.
음,
오, 육 도 에스케이뷰.
음, 오, 육도,
어, 뷰는 좀 좋을지언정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왜? 딱 봐도. 아, 저는 지금 방금 처음 보는 거예요.
어, 가치가 올라갈 수 없다.
처음 보는 것인데도, 예, 맞, 맞죠.
형성될 수 없다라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남구입니다. 남구.
네.
근데 뭐 살기에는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음, 어, 되게, 그, 음, 맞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대학가. 여기가 대학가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경성대가 있고요.
응, 부경대.
여기 또, 예, 부경대. 예, 여기가 그러니까, 어, 대학교 촌이라고 보면 됩니다.
음, 음, 음.
근데 서울로 따져보면 대학교 근처 굉장히 좋은 또 핵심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부산에서는 약간 이게, 음, 약하다.
따져보면 있는데, 어, 약하다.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쉽다.
네.
그런 측면에서. 어, 또 부산 서면 빠질 수가 없죠.
정리가 됐네요. 어, 서면,
서면은 뭐 다 유흥가 뭐 상가 쪽에 즐비하다 보니까 상가 쪽 보시는 거면 굉장히 좋지만 주거 지역으로는 이렇게 좋지 않다. 예, 보세요. 좋지 않죠.
협선의 가격을 보면, 자,
예, 싸죠. 예, 오억 되면 굉장히 싼 겁니다. 이, 그, 왜냐면 여기가 이제 아이들 키우는 게 약간 좀 적합하지 않다.
전 아무, 괜찮다. 왜냐면, 예, 그쵸.
그래서 이제 투자의 가치가 가장 좋은 데는 여기, 여기 한번 보세요. 부산에, 부산 전체를 봤을 때, 전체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 이런 사이드 쪽 말고요. 막 이런 데 가지 마시고, 이 바로 수영구. 여기 보이시죠? 수영구 하고 여기 해운대구.
음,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수영구, 해운대구. 이 두 개 구만 보시고 투자하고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딱 정답 그냥 내려주셨어요.
음, 네.
예.
네. 살기 좋다고 해서 뭐 투자 가치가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닙니다.
음, 아, 그래요, 또?
예, 그래서 저 같으면은 이런 데를 그냥 월세로 살고, 어, 아이들 키우면서 한번 보세요.
음, 음,
가격이 이렇게 안 비싸다고요. 이거 사봤자 뭐합니까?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다. 그냥 거주의 안정성은 있겠지만 이런 것을 어, 매수하는 것보다 부산에서 차라리 이런 데는 학군지는 그냥 월세로 살고 이런 수영구나, 음, 해운대구, 예, 투자를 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투자는 이쪽으로. 그렇군요. 음,
그래서 뭐 사라고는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왜? 살 게 너무 많으니까.
음,
여러분들 어쨌든 제가 뭐 어떤 아파트를 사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고요. 구만 알려드려도 여러분들 부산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 어려움을 겪지는 않을 겁니다.
네.
어디? 두 군데 어디? 기억.
수영구, 해운대구.
예, 맞아요. 어, 부산엔 수영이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무슨 또 그녀 이름 같네요. 켈빈.
자, 그 지금 보시면 채팅창 보면 대구는 어떠나요?
아, 예. 예, 또 뭐, 대구요?
아, 갑자기 대구로 넘어가네요.
아, 갑자기 또 대구요? 아, 뭐 전국구로 가자고요? 대구를 또 좋아합니다.
네. 어.